자, 여러분들에게 도지코인으로 인사드립니다. 도지코인 홀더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프랍트레이더 이프로입니다. 금일 소개할 코인 도지코인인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번 도지코인에 대한 방향성에 관한 정보 문자는 다들 받아보셨죠? 이번 매매 기간에도 제가 잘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도지코인 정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유월 십칠일에 리스크 자산 급락 드디어 마주했죠. 그럼에도 저항선 돌파하면서 선방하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왜 선방했냐? 엘투베이스 그리고 코인베이스에서 디파이 활용이 증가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관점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이란이랑 이스라엘 뭐 전쟁과 긴장 상황 속에서도 강한 수요를 유지했고 안정성을 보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이스라엘이랑 이란도 아니고 머스크랑 트럼프 갈등 한번 있었죠? 그 후에 육 퍼센트 정도 급락은 있었지만 결국 이게 밈코인의 양날의 칼이죠. 시장 반응이 민감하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 이티에프 승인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죠. 밈코인 치곤 승인 가능성이 약 오십일 퍼센트로 제도화까지도 기대해볼 수 있는 시점이겠습니다. 이러한 호재들을 가지고 차트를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히 유월달부터 박스권 형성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위로 뚫을 건지 아래로 박을 건지 아직 방향성을 탐색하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삼십오 대 유지하면서 약간은 과매도 영역에 진입을 했는데요. 과매도 영역에 진입을 했다? 단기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방금까지 보던 일일봉이랑 한 시간봉 상에서는 약간의 강세 신호 보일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일단 지지선이 제일 중요하겠죠? 자, 이백이십 원 부근에서 지지선 형성하고 있습니다. 저항선은 삼백이십 원대 부근에서 형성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돌파 조짐들이 보였지만 다시 저항 맞고 풀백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는 리바운드를 노려봐야 되는데요. 이번 구간에서 만약에 지지선을 뚫고 하락을 한다? 절반가량 매도하고 분할 매수해서 평단가 낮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손절이 아니고 평단가를 낮추라고 하냐? 단기적일지 중장기적일지는 한번 추세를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결국 기술적 반동과 함께 리바운드가 올 거라는 각종 지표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나는 이 돈 없다 묻고 지내실 분들은 상관없지만 나는 내 소중한 돈 이 고점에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번호니까요. 숫자 삼 하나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반등 구간 전부 다 케어해드릴 거고, 만약에 하락이 나와서 중장기적인 플랜으로 가야 된다? 제가 해결책까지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 제 번호로 문자 삼 꼭 보내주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나눈 문자 내역들까지 전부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이거 보시고도 못 믿으실 분들은 그냥 뒤로 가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에 전문성도 증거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사기꾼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핸드폰으로도 영상을 하나 찍어 왔습니다. 찍는 시점 기준 유월 십팔일 오후 두 시 십일 분 지나고 있고요. 핸드폰 화면에도 보시면 같은 날짜 같은 시간 확인 가능하십니다. 문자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약 백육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는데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라는 종목이었고 문자 내역 위에 보시면 그대로 추천해드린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문자 내역을 계속 보시면 정확한 타점 알려드렸고 타이밍까지 전부 제가 매매하는 그대로 알려드렸습니다. 정확히 삼십오 원대에 매수해서 팔십 원대 이상까지 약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내드린 종목도 문자에 남아있고요. 익절 타점에 따라서 삼 차까지 나눠서 꾸준히 제가 수익 내드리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전부 제가 세세하게 관망해라, 매도해라, 재진입해라 등등 케어해드리는 내역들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돈 드는 거 절대 아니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꼭 숫자 삼 하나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런 정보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 보여드리는데도 못 믿으시는 분들은 그냥 뒤로 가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말씀드린 lockup 해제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인들의 기본적인 생애 주기를 한번 길게 살펴보겠습니다. 알트코인들은 전부 복사를 하다시피 전부 비슷한 형태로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차트를 한 번만 익혀두시면 어디에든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트럼프 코인을 예로 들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을 하면 대부분의 물량이 락이 된 채로 일부 물량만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총 발행량이 만 개 중에 천 개만 우선 시장에 나오게 되는 거죠. 코인 개발 단계에서 투자한 일부 금액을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매물이 나오면서 상장 초기 코인의 대부분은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 후 lockup 해제로 가격을 한번 펌핑 후에 털고 나가면서 다시 한번 하락세를 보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래서 lockup 해제가 매우 중요한 재료라는 겁니다. 이후에 lockup된 물량들이 점점 시장에 풀리게 되면서 거래량이 늘어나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lockup 해제라고 합니다. 다음 예시로 이번엔 애니메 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lockup 해제는 보통 short, middle, long-term으로 나뉘게 되는데 그 안에서도 세력들의 계획에 따라 일 차에서 삼 차까지도 나뉘게 됩니다. 보시면 초창기에 흘러내리던 가격을 바로잡고 물량을 조금씩 뱉어내다가 그 이후에 다시 한번 확 끌어올리는 모습, 그리고 다시 한번 뱉어내는 모습, 이러한 반복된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각각의 구간들은 세력들이 물량을 lockup 해제, 언락 후에 좋은 가격을 받고 팔기 위한 재료를 흘리면서 점점 가격을 끌어올리는 작업 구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눈에 확인이 되시죠? 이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스케줄과 타점을 미리 알고 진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진입했다간 결국 고점 언저리에 물려서 탈출 타이밍만 기다리게 되는 게 개인들의 현실이고요. 재단들의 입장에선 움직일 수 있는 충분한 물량이 있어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언락, 그러니까 lockup 해제가 된 블록체인 코인들을 선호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미리 알고 진행할 수 있다면 충분히 드라마틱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겠죠. 지금 alt 불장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돈을 잃는 것만이 아닌 벌지 못하는 것조차도 손해인데요. 그러니 꼭 저희와 같이 충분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약 천칠백여 명이 넘는 분들이 저희와 함께 하나의 트레이딩 팀을 만들어서 흔히 말하는 하나의 세력을 만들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lockup 해제 과정에서 초기에 거래량을 터트리는 바람잡이 역할을 하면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들이 저희에게도 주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의 세력을 이룰 수 있는지는 저희 천칠백 명 중에 천만 원씩만 해도 백칠십억 원이고 저희 팀원들의 자금까지 합쳐서 생각을 해보시면 저희도 충분히 하나의 세력으로 힘을 낼 수 있다는 반증이겠죠. 저희는 보시면 계좌를 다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과 저희 팀원들 덕분에 저희 또한 그 정보들을 이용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고요. 실제 진행했던 내용들을 쭉 보시면 lockup 해제에 대한 정보들을 입수해서 큰 수익 내는 것들을 도와드렸었습니다. 물렸거나 진입을 하지 못했다고 해서 가만히만 계시면 기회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그냥 속았다 생각하시고 공일공 팔일일이 오육팔칠 번으로 숫자 삼 하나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 오전 여덟 시 이후부터 정보 문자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 주소록에 자동으로 등록이 돼서 문자를 보내드리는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으니 절대 귀찮게 전화가 가거나 그러지 않으니까요. 문자만 받아보시고 차트만 한번 봐보셔도 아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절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신 순간부터 제가 정보 문자들을 보내드리니까요. 편하게 받아보시고 이러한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실수록 저희 또한 더 많은 정보들에 접근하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정확한 정보 제공이 가능합니다. 실제 디앱을 통해 접근 가능한 커뮤니티에서 타겟코인, 재단들의 목표가, 스케줄 등 세세한 내용들까지 포함한 대외비 문서들을 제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트레이딩 팀원분들에게 모두 전달해드리고 있으며 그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 사인까지도 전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오백 퍼센트 혹은 그 이상의 드라마틱한 수익들이 정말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소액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좋으니 제발 정보 받아보시고 이러한 수익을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랍트레이더 이프로였습니다.